4번님 밀어요. 떨어져, 떨어져, 떨어져라, 떨어져라. 4번님 진짜 떨어지는데요? 안녕하세요, 유튜버 여러분, 혜안입니다. 요즘 날씨가 밤에는 어우 뭐 추울 정도로 정말 선선해졌습니다. 혹시 밤에 외출할 일이 있으면 꼭 팬티 두 장씩 입고 나가시길 바랍니다. 그럼 보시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그럼 Let's go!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눌러서 말하기 할게요.
아, 네. 2번님.
나갔어요. 나갈래요?
아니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2번님 들어왔어요. 2번님. 2번님 어서오세요.
김병호 씨 맞네요. 김병호 씨.
김병우 씨. <laughs> 아, 침 나오네. 김병우 씨.
김병호 씨.
저 2번님, 김병우 씨. 뒷자리 4774. 김병우 씨 맞으십니까? 아니.
네.
김병우 씨 안녕하세요.
네.
맞아.
반갑습니다.
네.
화이팅 갑시다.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이요. 오케이, 화이팅.
네.
화이팅, 화이팅.
갑자기
바로 뛸게요. Let's get. 하팀 많이 오던데.
많이 오는 것 같아요.
1등 하고 싶은데.
1등으로 죽는 거 말씀하시는 거예요?
아니요, 치킨이요.
네.
저희 로비로 안 갔으면 좋겠습니다. 부탁드립니다. 와, 뒤에 보십시오. 부트캠프인 줄
세 팀?
세 팀, 세 팀, 세 팀.
알았어요.
아, 네 팀 되겠어요?
부트캠프인 줄 알았어요. 어이구. 어이구. 감기 조심하세요.
<laughs>
어이구.
이번에 붙을게요.
이번한테 갈게요. 이번엔 피가 없어요. 괜찮으세요? 살아계세요?
네.
오케이.
아, 바로 오른쪽에 있다. 네, 그 박스 뒤에 있어요.
봤다.
있어요.
잡았다.
나이스 어그로.
어그로 맞죠?
네, 맞아요. 발소리 들었어요, 사실.
<laughs> 멍치지 마세요.
마음속으로. 나이스.
뻥치지 마세요.
네. 네.
예, 거짓말 다 티나요.
네, 더불어 사는 인생.
오케이. 이쪽으로 각 벌릴게요. 원 좋은데?
네.
그러면 3번 핑 가실래요? 저 3번 핑 갈게요, 4번님.
네, 좋아요. 홀로그램 필요하신 분 있어요?
저 필요 없습니다.
네, 버릴게요.
저 홀로그램 말고 인스타그램이요.
버릴게요.
오케이. 여기 털려있어요. 소름 돋았어요. 소름 돋았어.
나이스.
이거 진짜 큰일 났어요. 우리 파밍 없는 완전 거지예요 지금.
막루 안 틀렸어요.
확인. 막루에서 뭐 나왔어요?
3배율이요.
나이스.
이득.
오토바이 온다 온다. 다리 건너서 온다. 이쪽으로 오나? 이거 잡을 수 있다. 절체절명의 기회. 놓치면 안 된다.
담장에 붙을게요. 담장에.
나왔어요.
하티네 있다. 하티네 있다. 하티네.
오토바이는 3번 핑으로 더 달려갔어요. 오토바이는.
오케이. 나이스. 김병호 보여주나? 뒷자리 4774 죽는다.
하나,
붙을게요. 붙을게요.
2번님 죽지마요. 엎드려 엎드려 엎드리.
아, 조졌다.
에반데.
세 명이에요, 세 명. 하나 살리고 있고.
나이스. 다킬? 나이스. 오케이, 여러분 빨리 이거 하세요. 신분 상승하세요.
아, 김병우님 아쉽네요. 나갔지만
그러니까요. 뒷자리 4774 김승우님 아쉽습니다. 혹시 대머리판 있나요?
발견하면 말씀드릴게요.
감사합니다. 너무 친절하세요.
감사합니다.
네.
친절하시네요.
네. <laughs> 자, 이거 우리 무리하지 않고 가운데로 들어갈게요.
네.
원이 이쪽이네. 좀 더 올라갈게요.
쌍코피 나셨어요? 4번님 혹시?
왜 갑자기 쌍코피예요?
쌍코피 맞나요? 닉네임 쌍코피 맞나요?
<laughs> 쌍코피.
예.
예, 가운데 N은 뭔가요? G하고 N 사이가 바뀌어야 되는 거 아닌가요, 순서가?
따그는 커피 스페인어인가요?
<laughs> 싸그는 코피.
스페인어? 따그는 커피 맞습니까?
<laughs> 싸그는 코피 싫어해요?
<laughs>
오케이. 부끄러우시답니다, 쌍코피님. 이거 1등 갔으면 좋겠어요. 저 이번 판 1등 하고 싶어요.
최선을 다할게요.
오케이, 고마워요.
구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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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상 하나도 없는데.
정말. 구상 하나도 없어요. 여기 하나 드릴게요. 저 3개 있는데 일로 오세요. 싸그는 코피님 여기 드시고.
일반님 구상 없어요?
네, 없습니다.
<laughs>
예.
보정기 있네요. 보정기. AR 보정기.
나 보정기.
네, 그냥 계약하시길래.
이거 나 보정기 하는데 좀 귀여웠어요. 진짜 진짜 1등 하고 싶다. 저 1등 못한 지 진짜 오래됐거든요. 4번님 개인 행동 좋지 않아요? 싸그는 코피님.
근데 거기 있으면 여기 먹는 애들한테 찌발리는데?
찌발리나요? 그러면 올라갈까요?
아래각이라서. 오케이.
오케이, 올라갈게요. 그러면 여기만 빠르게 한번 술쭉 훑고 기도합니다. 제발. 그렇지. 너무 좋아요.
오케이, 한 명 컷.
나이스.
도와드려요? 쌍코피님 도와드릴까요?
네? 아니야, 아니야. 존나 멀리 있어.
아, 오케이. 저 님 걱정돼서 그러는 거 알죠?
네.
네. <laughs> 1등 했으면 좋겠어요, 쌍코피님.
어, 뭐야. 보급 떨어지잖아.
뭐야, 어디 쏘시는 거야? 저기 멀리 내려간다.
전 이쪽 시야만 볼게요.
12명 남았습니다, 여러분들.
네.
저기 뒤에 토끼 보이세요? 3번님? 4번님? 토끼 2대. 토끼 개피 280 보이시나요?
과연 자기장이 어떻게 바뀔 것인가.
잡았어요! 정말 잡기 힘드네요. 자기장 너무 좋아요.
야!
이쪽으로 오세요. 1번님도.
저도 글로 갈까요?
네, 이쪽으로 오셔서 어디면 여기 봐주시면 될 것 같은데? 3번 핑 쪽.
두 스쿼드 더 있어요. 아, 두 팀 더 있는 것 같아요.
오케이. 제가 뒤 볼게요.
네.
오케이. 오, 뒤에 왔어요. 왔어요. SE.
갈게요.
SE 한 명. 하나 기절이요. 한 명 지원 부탁드릴게요.
붙을게요.
오케이. 지원 바로 부탁드릴게요. 우리가 더 좋아요, 자기장. 굳이 안 나가도 돼요, 1번님.
네.
4번님 조심. 그 앞에 바로 바위에 있어요. 아니, 약간 오른쪽.
확인.
돌았어, 왼쪽으로. Smart ping 85.
바이.
85, 85. Nice.
기절컷, 기절컷.
오케이. 바로 앞에 있는 것 같은데 어딨어?
자기장 움직이네요, 자기장.
오케이, 무리하지 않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205, 205, 여기. 4번님 오른쪽. 그 앞에 있어. 나이스. 우리 빼면 한 명 남았어요.
아까 그 새끼다. 밑에 있던 애들.
그 한 명, 딱 한 명. 각 크게 벌릴게요. 치킨이 코앞이에요. 닭다리는 제가 뜯어도 되나요?
네.
오케이. 그럼 제가 마지막 킬 제가 해볼게요.
제가 할게요. 저 7kill이에요, 지금.
<laughs> 아니, 저 3kill이요.
킬 욕심.
아, 13kill이요.
하얀 거짓말.
저 현재 13kill이고요. 닭다리 제가 뜯을게요. 이렇게 원 너무 좋고요.
아.
도발 한번 할게요. 너무 좋아요. 국뽕 비트. 어디 있을까? 저 닭다리 져주셨으면 좋겠어요.
4번 형님. 4번님 밀어요. 떨어져, 떨어져, 떨어져라, 떨어져라. 4번님 진짜 떨어지는데요?
헐.
<laughs>
<laughs> 야, 볼게 어디 있는지.
아니 진짜. 오케이.
어디 있는지 볼게. <laughs> 떨어졌어.
어딨어, 어딨어. 이러다 1등 못하면 레전드.
어, 여기 있다. 내 앞에, 내 앞에, 내 앞에, 내 앞에.
거기 있어. 오케이.
<laughs> 내 앞에 여기.
밑에?
저기 있다. <laughs> 오케이. 1번이 거기.
안돼! 내 닭다리! 하지만 댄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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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키빰 치키빰 1 2 1 2 1 2 1 2 3.
내 희생이다, 내 희생.
감사합니다. 재밌었어요.